안녕하세요 여러분, 놀소티비의 놀고 먹는 소미입니다. 제가 드디어 이천십구 년 십일월 팔일부터 십육일까지 크루즈 여행을 예약했는데요. 그래서 오늘은 크루즈에 승선했을 때 더 잘 먹고 잘 놀고 많은 것을 누리고 올 수 있게 제가 타게 될 엠에스씨 선사의 신포니아호를 한번 조목조목 알아보는 시간을 가져볼게요. 먼저 배가 어떻게 생겼는지 엠에스씨사에서 제공하는 홍보 영상을 한번 보고 올게요. 정말 멋지지 않나요, 여러분? 이 배가 무려 육만 오천오백사십이 톤짜리 배예요. 이거 보지도 않고는 읽지도 못해요. 이 정도면 육삼 빌딩보다 조금 더 큰 빌딩 하나를 눕혀서 바다 위에 떠다니는 거나 마찬가지라고 하네요. 배 안의 객실을 크루즈에서는 캐빈이라고 부르는데 이 캐빈 개수가 놀라지 마시라, 구백팔십 개나 된대요. 총 이천육백칠십구 명의 승객을 수용할 수 있고요. 승무원도 약 칠백이십일 명이나 승선하게 된다네요. 정말 어마어마하지 않습니까? 배가 어떻게 생겼는지 봤으니까 이제 어떤 항로로 항해를 하게 될지도 한번 간단하게 볼까요?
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.
우와, 지중해는 정말 날씨만 따라준다면 인생사진 오백 장은 건질 수 있을 것 같아요. 크루즈가 출발하는 항구를 모항지, 항해 중간중간에 잠시 정박하는 항구를 기항지라고 하는데요. 제가 승선하게 될 엠에스씨 선사의 신포니아호는 이탈리아 베니스에서 출발해서 크로아티아 스플릿이라는 도시를 첫 번째 기항지로 삼게 됩니다. 그 뒤 하루 동안은 크루즈 내에서 다양한 액티비티를 즐기며 즐거운 시간을 보낼 거고요. 두 번째 기항지로는 그리스 산토리니입니다.
제가 가장 많이 기대하고 있는 도시고요. 세 번째 기항지 알바니아의 사란데를 지나서 네 번째 기항지 크로아티아 드브로브니크에 들리게 돼요. 마지막 기항지인 이탈리아 안코나에도 정박한 후에 모항지인 이탈리아 베니스로 돌아갑니다. 한 번의 승선으로 총 네 개국 여섯 도시를 돌아보는 코스예요. 그동안 패키지나 자유여행만 해왔던 저로는 정말 어떤 구성의 여행이 될지 아주 기대가 많이 됩니다. 구독과 좋아요 꾹 눌러주시고 오늘도 놀고 먹는 부자 되세요. 안녕!